원래 복 많은 띠 중에 우리 돼지띠는 진짜 꼽으라면 일 등으로 꼽을 수 있는 띠이기 때문에 우리 돼지띠 분들은요, 본인이 하시던 거 지금처럼 열심히 하시고 사시면 말년으로 가면 갈수록 더 훨씬 좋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힘든 시국 잘 버티고 계셨으니까 어, 이십육 년도에는 더 많은 좋은 일들로 가정이 좀 편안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용마장군의 가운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 저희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 또 신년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분들, 우리 돼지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 우선 우리 돼지띠분들을 떠올리시면 어떤 것이 먼저 좀 생각이 나실까요?
네. 복을 타고났다죠, 뭐. 우리 돼지띠 분들은 먹을 복, 입을 복, 부모 복 이렇게 타고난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받을 것들이 많다.
음.
참 이게 뭐 열두 띠 중에서 사실은 제일 좋은 띠를 뽑으려면 전 돼지띠를 뽑기도 해요. 어, 그 정도로 복이 많은 띠가 돼지띠다 라고 보여집니다.
어. 어. 그러니까 돼지띠인 만큼 또 복도 타고나신 분들이 좀 많이 있으신 거네요.
네. 아, 그럼요. 음.
그럼 반대로 선생님, 돼지띠 분들 중에서도 나는 복을 타고났는데 왜 이렇게 내 인생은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런 분들은 좀 어떤 이유에서 그런 걸까요?
뭐 사주팔자에 대해서 사실은 우리가 백 퍼센트 다 알지 못했지만 생일하, 생, 생년월일하고 시하고도 되게 연관이 많이 되어 있고 환경에 대해서도 연관이 많이 되어 있으니까 다 정확하진 않아요. 근데 돼지띠 분들이 대체로 보면요, 초년에 고생하셨던 분들은 말년에는 진짜 고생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근데 초년에 고생도 안 했어요. 잘 가고 있다가 말년에 꼬꼬당 넘어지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본인들의 인생 설계를 잘못하신 거예요. 내 인생의 문제가 아니라.
음.
복은 되게 많은데 내가 내 욕심에 어, 내가 제대로 일구지 못했기 때문에 힘들어진 거거든.
네. 음.
그래서 모든 거는 내가 어떻게 내 인생을 설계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어, 모으고 저축하고 살고 하는 거에 따라 나눠지는 거기 때문에 점이란 것도 그래요.
음.
음.
아, 맞습니다. 선생님. 그러면서 이제 이분들 이제 올 한해 병오년에 좀 어떤 운기가 기다리고 있는지 한번 잔-, 전체적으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이분들 이천이십 년 병오년 좀 어떤 운기들이 좀 보일까요?
자, 일단 돼지띠 분들이 삼재에 들어섰습니다.
네.
어, 그런데 어, 저는 뭐 삼재 잘 못 그러고 잘 지나가고 있, 지나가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이제 그리고 이제 스무 살 되는 우리 정해생, 스무 살 정해생 분들, 어, 대학 이제 들어가가지고 좋은 일들 많이 있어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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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이분들도 운기가 삼재이지만도 사실은 되게 힘들지가 않고요.
음. 네.
괜찮아요. 그래서 어, 저, 나는 이번에 대학 안 가고 재수할 거야 하시는 분들도 운기가 괜찮아요.
음. 오.
그래서 이십육 년도에 어, 병오년의 운기 자체는 이분들한테는 나쁘지 않다.
네.
어, 활기차다 라고 보여집니다.
오.
그리고 대학교 어, 합격하신 분들 너무나 축하드려요. 어, 어. 자, 다음 그리고 서른두 살 을해생 되는 분들, 뭐 이분들 자체도요, 대체적으로 돼지띠가요, 사실은 계해생하고 신해생 빼고는 사실 다 좋아요.
그래서 을해생 분들도 사실은 연애 기운도 굉장히 강하고요. 결혼 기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삼신의 기운, 그 다음에 뭐 문서의 이동 기운, 직장에서 승진 기운 다 좋습니다.
음.
그리고 만약 헤어졌어요.
네.
작년 남자친구랑 헤어져, 여자친구랑 헤어졌어요. 올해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인연, 인연줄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인연법이 굉장히 강한 시, 운이 이십육 년도예요.
네.
어, 그러다 보니까 괜찮고요. 자, 계해생분들 이제 별표 땡땡땡입니다. 자, 이분들이요. 작년 삼재 시작인데, 오, 나는 삼재고 뭐고나 신경 안 써. 되게 잘 돼. 어, 그러고 있다 갑자기 몸이 아프거나, 갑자기 금전이 바닥을 치거나, 안 그러면 직장을 새로 들어갔는데도 거기 자리를 못 잡고서는 이동을 하거나, 어, 이런 식으로 사람들하고 어울리지를 못하고 사람들이 주변 떠나는 경우가 같이 생겨요.
음.
그게 마흔네 살에 어, 숫자의 비밀이 있거든요.
네. 네.
이십이, 삼십삼, 사십사, 오십오, 육십육 이런 식으로 그거에 삼재랑 같이 겪어가지고 딱 갇혀버리는 식입니다.
네. 음. 아.
그래서 몸 아프신 분들은 진짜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되고 시술, 수술 해야 될 일, 몸에 칼 댈 일들 반드시 있어요.
음.
어, 그래서 건강, 건강이 조금 악화되신다, 안 좋다, 미리 들어오셔서 손 쓰셔야 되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뭐 이별수, 제일 강하게 되는 건 이별수, 사람하고의 이별수.
음.
어, 인연과 헤어짐, 부부의 어, 이혼수, 안 그러면 뭐 부모, 형제, 뭐 친한 사람하고의 싸움, 직장의 이동수, 금전이 깨지는 수, 몸이 아파서 금전을 못 벌 수도 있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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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투자했던 거에 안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어, 내가 장사 영업을 해요.
음.
근데 그게 작년, 내년에는 어, 작년까지만 원활했는데 내년에는 그러니까 이십육 년도에는 힘들어져요.
어.
이런 것들이 들어와 있어요. 조금 갇히는 수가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내년 한, 한 해를 굉장히 잘 보내야 된다.
네.
근데 그게 사람마다 달라요. 상반기에 힘든 사람이 있고 하반기에 힘든 사람이 있고.
음.
그래서 이거는 좀 이제 점사를 좀 보시는 게 어, 맞을 것 같고요.
음.
그래서 계해생 분들은 조금 더 신경 써서 보내야 될 해가 이십육 년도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음. 네.
그 다음에 오십육 세 되시는 신해생 분들 조금 안정감이 든다라고 그래요.
네.
작년에 매매를 했어요. 어, 움직여졌어요. 그 다음에 뭔가 변동이 있었어요. 이런 분들은 좀 안정감이 들 것이고, 아직 못했어요. 아직 운기에 갇혀서 못했어요. 라고 하셨던 분들은 사실은 올해 이십육 년도에 뭔가가 될 것이고, 그래서 신해생 분들 같은 경우는 아직 삼재 안 풀었어요 하신 분들 있잖아요. 빨리 오셔서 풀어야 돼요.
음.
어, 그래야 운기가 빨리 더 본인이 원하는 방향대로 가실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것만 해결되면, 답답한 문제 한두 가지만 해결되면 신해생분들도 크게 문제될 것은 없는 걸로 보여져요. 음, 그 다음에 기해생 되시는 돼지띠 분들.
네.
자, 이분들이 작년에 삼재 들면서 운기가 바뀌는 성주운이 드는 해였거든요.
음.
그래서 좋은 분들 나쁜 분들 나눠질 거예요. 근데 마음 편하게 전 잘 지내고 이제는 뭐 욕심도 없고 잘 하고 있습니다.
네.
그분들은 괜찮아요.
음.
근데 자꾸 뭔가 변화하려고 뭐 변동하시려고 안 그러면 묶여있는 금전을 빨리 풀게 하려고 답답하신 분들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음.
그리고 갑자기 괜찮았는데 어, 이십오 년도 하반기서부터 몸이 아파요.
음.
내년 기운으로 들어가면서 이분, 이런 분들 다 삼재바람 불어서 그런 겁니다.
아.
그래서 어, 이별하고 아프고 어, 그 다음에 어, 나이가 이렇게 먹었는데도 뭐 배우자 때문에 뭐 속상하고 이런 것들.
음. 음. 음.
어, 그리고 이분들이 조금 안 좋은 건 뭐냐. 만약에 지금 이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 연세도 불구하고 만약에 내가 조금 어, 다른 이성을 만난다거나 약간 뭔가가 있어요.
네. 음. 음.
그러면은 관재 시비수가 있습니다. 구설수가 있어요. 망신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네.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자분들 여성질환 쪽이라든지 안 그러면 소화기 진, 진, 이런 쪽으로 안 좋게 조금 불이 들어오니까 그런 거 좀 신경 쓰셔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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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거 말고는 사실은 없기는 한데 그래도 삼재지만도 복삼재 업삼재로 편하게 지내는 해이기도 하다.
네.
어, 라고 해요.
음. 네.
그래서 어, 근데 청해생 분들도 마찬가지고 사실 나쁘지 않습니다.
음. 어.
그래서 대체적으로 돼지띠들은 괜찮아요.
어, 삼재지만서도 그래도 우리 돼지띠분들이 좀 괜찮은 한 해인 거네요, 선생님.
괜찮아요. 네네, 괜찮아요.
오, 좋습니다.
음.
그럼 돼지띠분들 선생님, 이분들 삼재에서 걱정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오히려 그래도 좀 이런 변화들도 많이 찾아오고 긍정적인 기회들도 많이 찾아오는 한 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선생님?
네. 네, 맞습니다.
아, 좋습니다.
맞습니다. 응, 응, 응.
그럼 마지막으로 돼지띠분들한테 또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응. 원래 복 많은 띠 중에 우리 돼지띠는 진짜 어, 꼽으라면 일 등으로 꼽을 수 있는 해기, 띠이기 때문에 우리 돼지띠 분들은요, 그냥 본인이 하시던 거 지금처럼 열심히 하시고 사시면 말년으로 가면 갈수록 더 훨씬 좋으니까요.
음. 음. 음.
걱정하지 마시고 힘든 시국 잘 버티고 계셨으니까 어, 이십육 년도에는 더 많은 좋은 일들로 어, 가정이 좀 편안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